안녕하세요. 하우스 스케치 김주형입니다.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어디냐면요, 여기는 행신동인데요. 주변 인프라가 정말 좋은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. 초중고등학교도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어, 차로 한 이, 삼 분 거리 가면은 재래시장도 있고, 그리고 강매역, 거기에 행신역까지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티엑스나 아니면 케이티엑스까지 여기에서 다 도보로 가서 타실 수 있는 이러한 교통수단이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현장이 아파트 구조랑 거의 흡사하게 나와 있습니다. 바로 옆에 아파트 금액의 반값에 네, 이런 신축 빌라를 살 수 있는 이러한 기회더라고요. 그리고 주차도 여기는 아파트와 동일하게 지하주차 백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실입주금은 최저 실입주금으로도 가능하다고 그래요. 왜 그러냐면 최근에 여기 현장이 한 일억 이상 분양가를 할인했더라고요. 그래서 요번이 정말 네, 행신동에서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이러한 기회가 아닐까 싶어서 바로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네, 그래서 어, 이렇게 행신역 그리고 재래시장, 초중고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이러한 집 혹시 찾고 계신 분 계실까요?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행신동 신축빌라고요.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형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. 바로 옆에 이렇게 상권이 정말 다 잡혀 있고요. 여기 바로 앞에가 초등학교입니다. 네, 오늘의 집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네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. 구조가 다양합니다. 투룸부터 쓰리룸, 포룸까지 있고요. 복층도 있고 테라스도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설명드릴 집은 쓰리룸 구조이고요. 이십오 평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요. 주차는 지하주차 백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입구서부터 천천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오늘의 집 들어오는 입구는요, 이렇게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이 반대편도 있고요. 네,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습니다. 그리고 행신역이라든지 그리고 강매역이라든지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. 좀 전에 보여드렸던 초중고등학교까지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거기에 빌라에서는 정말 찾기 힘든 이렇게 지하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이 안쪽으로 아파트 주차장처럼 이렇게 지하 주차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비 오거나 눈 오실 때 네, 비 안 맞고 차 유지하시기 정말 좋겠죠. 그리고 내리시자마자 바로 옆으로 네, 이쪽으로 공동현관이 있고요. 바로 엘리베이터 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네, 세대에 가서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세대 현관입니다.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이쪽에 키 큰 신발장 세 칸이 되어 있고요. 바로 옆에는 이렇게 또 화이트 슬라이딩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중문 안으로 들어오면요, 이쪽이 거실이고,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면 저 안쪽에 안방, 중간방, 이쪽이 세 번째 방이고요. 그리고 바로 옆에 네, 주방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메인 욕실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거실부터 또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실 크기는 한 요 정도 돼요. 사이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거실 크기입니다. 가로는 삼 미터 십팔이고요. 세로가 사 미터 십삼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 미터가 살짝 넘고요. 그리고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, 비디오 인터폰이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쪽에도 이렇게 삼 인 소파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다가 티비 뭐 칠십 인치까지 두셔도 뭐 충분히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옛날 아파트 구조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 바로 앞에 네, 이렇게 또 베란다 공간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살펴볼게요. 주방에 다용도실을 네, 없애고요. 이쪽에 이렇게 베란다 공간을 이렇게 또 넓게 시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다가 뭐 세탁기, 건조기 이렇게 두시고 여기에 빨래다이까지 이렇게 두시고 쓰셔도 딱 좋을 것 같아요. 해가 정말 잘 들거든요. 그리고 또 이쪽에 수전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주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거실을 지나면 요 복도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요 안으로 딱 들어오면 아늑한 주방이 나옵니다. 주방은 지금 이쪽에 냉장고 자리 이렇게 되어 있고 기본 옵션으로 삼 구 인덕션 되어 있고요. 요 안쪽에 음식물 네, 분쇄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싱크볼 되어 있고요. 이쪽에 또 환기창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양문형 냉장고 두시고 밥솥 두시고 이쪽에 네, 전자레인지 이렇게 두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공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식탁 자리를 이쪽에 딱 두시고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옆에 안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
네, 주방 바로 옆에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 미터 구십팔에 삼 미터 팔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열자 정도 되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이쪽에 드레스룸, 부부 욕실, 그리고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쪽에 이렇게 침대, 더블 침대를 이렇게 두셨는데도 넉넉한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보다 더 큰 네, 패밀리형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바로 옆에 드레스룸 욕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욕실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쪽에 네, 시스템 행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서랍장도 되어 있어요. 속옷, 양말 둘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부부 욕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욕실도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샤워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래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요 정도 공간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안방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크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 미터 오십일에 이 미터 구십팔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자 살짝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에 환기창도 정말 잘 되어 있어서 환기도 좋고요. 이 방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쪽 책장 옆으로 이렇게 해서 붙박이장 시공해서 쓰면 성인 자녀분들 네, 사용하기 딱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 크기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 미터 육십에 이 미터 오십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침대 이렇게 딱 두고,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책상 이렇게, 아니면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시공해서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문이 이렇게 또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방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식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셔도 되고, 그렇지 않으면 아이 놀이방이라든지 아니면 드레스룸, 아니면 이쪽을 서재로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. 그렇지 않고 방으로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 요 문만 바꾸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문만 이쪽에 이렇게 여닫이 문으로 만들면 딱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, 그리고 온도 조절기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방으로 쓰기에도 딱 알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바로 옆에 메인 욕실이 있으니까요. 메인 욕실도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 안으로 보시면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, 보조 샤워기 되어 있고요. 이쪽에 네, 엄청 큰 수건, 거울 수납함, 그리고 젠다이 선반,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바닥은 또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어서 네, 바닥도 미끄럽지 않게 이렇게 잘 시공해 놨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메인 욕실까지 다 설명드렸는데요. 오늘의 집은 어떠셨나요? 아파트 소형 평수 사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주차장도 완전 아파트 주차장이고 주변이 다 아파트 상권에 재래시장에 역에 그리고 초중 고등학교까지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데 분양가를 훅 내려놔서 삼억대 중반입니다. 거기에 최저 실입주금으로도 가능한 이러한 집이니까요. 혹시 이쪽에 서울하고 가까운 집을 찾고 계신다 하시면요, 이 집이 딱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요 집이 궁금하시다 하시면요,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이쪽 집 또 모시고 와서 집 다 보여드리고 주변까지 이렇게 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잘 봐주셨으면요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행신동 신축빌라였고요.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